자, 24년도 9월 고1 학력평가 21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fx가 x-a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그 다음에 gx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x-c의 제곱 플러스 11이다. 뭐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겠고요. 그래서 알파, 베타, 알파가 베타보다는 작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교점이 두 개다. 뭐 이런 이야기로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hx가 어떻게 되냐면은 hx가 이렇게 fx 언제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그 이외의 범위에서는 gx의 모양을 따른다고 합니다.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프의 개형부터 결정을 하고 가야 돼요. Fx는 파란색, 그 다음에 gx는 레드 컬러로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가능한 개형이 5개가 존재해요. 일단은 첫 번째로 fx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gx가 이렇게 축보다 왼쪽에서 흐릿하게 만나는 경우. 자, 그러면은 이 두 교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 알파, 그 다음에 베타 이렇게 돼 있고, 요 알파 베타보다 이제 크거나 같을 때는 요 범위, 그 다음에 그 밖의 범위에서는 gx라고 했으니까 hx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자, 그랬을 때 봐봐요. y는 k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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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y는 k 그래프를 잡아도 교점이 3개가 생기지가 않습니다. 다 교점 두 점, 두 점, 두 점, 두 점 되다가 여기에서 한 점이 생기고 여기에서부터는 교점이 존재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개형도 안 될 거고, 같은 이유에서 이번에는 gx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fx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흐릿하게 만나게 되더라도, 이렇게 흐릿하게 만나게 되더라도 어떻게 되겠어요?
이 경우에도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밖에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두 점 또는 이렇게 한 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존재하지 않을 거고요. 그러면은 또 어떤 기형이 존재 가능하느냐? 이렇게 축이 같은 경우 존재할 수 있겠죠. 이렇게 fx와 그 다음에 gx의 축이 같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탐구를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을 땐 fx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 지역에서는 gx입니다. 이렇게 hx 그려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떤 y는 k와 한 점, 두 점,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를 하나 찾아볼 수 있겠네요. 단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의 값이 y는 3 그리고 y는 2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존재해야 되는데, 이때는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모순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경우만 남게 되냐면 얘네들은 전부 다 안 되고 흐릿하게 만나거나 축이 같은 경우는 안 되고 어떤 경우만 가능하냐? 첫 번째, fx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서 gx가 그래프가 조금 이렇게 딥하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 살짝 어떻게 그려야 될까? 이렇게 오른쪽에 가도록 그리는 경우. 축이 조금 오른쪽. 자, 또는 이것 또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이번에는 gx의 축이 살짝 왼쪽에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존재 가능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부터 한번 분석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요거 근이 결국에는 x좌표가 알파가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이 부분의 x좌표는 베타, 이런 식으로 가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들도 각각 다 써볼게요. 주어졌죠. 일단은 x는 a를 축으로 갖는다 해서 이렇게 x는 a를 축으로 갖는 fx, 그 다음에 또 이 점에 대해서는 자, x는 c를 축으로 갖는 gx이다. 이 정도 하나 알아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한 점, 그 다음에 두 점, 세 점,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y는 k 그래프는 이렇게 y는 3일 때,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점, 여기서 두 점, 여기서 세 점, 이렇게 y는 2다. 이렇게 두 개의 직선 정도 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은, 자, y는 2와 만나는 서로 다른 세 점. 그래서 요점, 그 다음에 요점, 그 다음에 요점. 요점의 x좌표들을 각각 x1, 그 다음에 요 a는 x2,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만나는 이 x좌표를 어떻게 쓸 수 있냐? x3 이렇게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y는 3과 만나는 세 점의 x좌표를 뭐라고 하냐면은 합을 t라고 하기로 했으니까 얘네들을 또 어떻게 잡아볼 수 있겠냐? 얘네들을 x4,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여기 맞죠? 그 다음에 x5, 그 다음에 x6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그래서 얘네들 전부 다 합하면 x4, x5, x6를 전부 다 합하면 t, 그 다음에 x1, x2, 그리고 x3 얘네들을 합치면 s다. 이렇게 가정해놓고 시작을 해봅시다. 자, 일단은 오른쪽은 잠시 지워둘게요. 이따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고, 자, 무슨 이야기가 있냐? 자, 일단은 x4랑 x6 같은 경우엔 y좌표가 같아요. y좌표가 같으니까 결국엔 얘네들의 중점은 요 gx의 축인 c가 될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요 첫 번째 식에서 x4 더하기 x6의 평균은 결국에는 gx의 축인 c가 될 거고, 그래서 x4 더하기 x6가 2c가 된다. 이런 정보 하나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어떤 짓을 해줄 거냐? 여기에서도 봐봐요. x1 2점 그리고 x3 2점 y좌표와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x1과 x3도 결국엔 평균 내면은 gx의 축인 c가 되겠고, 결국엔 x1 더하기 x3도 2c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t가 순서를 바꿔서 보시면은 x4 더하기 x6 더하기 x5 그래가지고 2c 플러스 x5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s 같은 경우에도 x1 그 다음에 x3, x2 이렇게 덧셈은 교환법칙 이용해서 순서 바꿔 쓸 수 있죠. 2c 더하기 x2다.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조건이 주어져 있냐? t-s가 결국에는 2c 플러스 x5에서 빼기 2c 플러스 x2, 그러면은 x5 마이너스 x2가 되는데 얘가 2분의 a이다. 이런 조건이 하나 주어지겠죠. 그러면은 또 어떤 거 알 수 있냐? 우리가 요 x2가 요 small a다. 주어진 거 활용해 보시면 결국에는 x5에서 a를 빼면은 2분의 a가 되니까 x5는 2분의 3a. 이런 식으로 x5도 표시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 x5가 어떻게 되냐? 2분의 5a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이 길이가 어떻게 되냐? 여기가 a였으니까 여기가 2분의 3a가 되니까, 미안해요, 잘못 썼네요. 그러면은 요 길이는 2분의 a만큼 오른쪽으로 간 게 되겠고, 대칭이니까 이 길이는 2분의 a만큼 왼쪽으로 가고, 결국에는 x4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 2분의 1 이런 식으로 x4의 좌표도 구할 수 있겠죠. 그게 알파가 된다. 이런 식으로 구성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냐 라고 했을 때, 요거 b 값을 일단 구할 수 있습니다. 봐봐요. x는 a일 때, 그때 여기서 접해야 되니까 이 꼭지점의 좌표가 a, b가 돼야 되는데 그게 요 y는 2랑 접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a, 2랑 같아야 되겠고, 그러므로 b가 2라는 사실, 요런 거 하나 알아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이야기 해볼 수 있겠냐? 어떤 이야기 해볼 수 있겠냐? 요거 좌표 잡는 것까지는 다 됐으니까 일단은 얘네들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x5가 2분의 3a다. 그 다음에 축으로 이렇게 대칭이 되어 있으니까 x4가 2분의 1a이다. 이런 정보까지 하나 얻어봤고요. 자, 여기에서 또 어떤 이야기를 해볼 수 있냐? 일단 중간 점검. Fx가 x는 a를 축으로 하고 그 다음에 b의 좌표가 2이다. 이런 정보까지 알아냈는데요. 자, 뭐 요걸 써도 되고 이걸 써도 됩니다. 저는 x4를 써볼게요. fx4가, 자, x4의 좌표가 지금 2분의 1a라는 거 알았으니까 f 2분의 1a 이렇게 되겠고, 이거 이때 y 값이 3입니다. 얘를 한번 써먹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f 2분의 1a는 어떻게 되냐? 2분의 1a 마이너스 a 요거의 제곱에다가 2를 더해주시면 그때 함수값이 3이 된다. 즉 2분의 1a의 제곱이 1이 된다. 그래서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거다. 이 정도 이야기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2. 이렇게 a 값도 구했습니다. 그럼 결론 fx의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 Fx는 x-2의 제곱 플러스 2다. 이렇게 fx의 그래프 찾아볼 수 있겠고요. 또 어떤 이야기 해볼 수 있겠느냐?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11. 이건 너무 쉽네요. gx도 다 구했어. 봐봐. 이거 교점이니까 a가 2인 거 구했죠? 그 다음에 2, 자, a가 2일 때 x좌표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y좌표가 3이 된다. 이것도 구해볼 수 있겠고, 그러면은 gx의 그래프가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11이다. 근데 얘가 1,3 여길 지난다는 이야기를 알고 있어요. g1은 마이너스 2분의 1, 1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11인데 얘가 3이다. 이런 정보가 주어진 거니까 이거 방정식 풀어보시면 8은 2분의 1, 1 마이너스 c의 제곱. 그러면은 1 마이너스 c의 제곱은 16이니까 1 마이너스 c가 될 수 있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c가 될 수 있는 수는 결국에는 1 플러스 마이너스 4 해서 5 또는 마이너스 3입니다. C도 양수라고 해서 c는 5이다. 즉 gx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결론 내보시면은 c가 5니까 2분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11이다. 이렇게 fx, gx 전부 구해볼 수 있었죠. 자, 그러면은 알파, 베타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알파, 베타는 어떻게 구하느냐? 별거 없습니다. 요거 결국엔 교점의 좌표니까 그냥 저는 방정식 풀어볼게요. 자, 일단은 알파랑 베타 어떻게 구하냐? x-2의 제곱 더하기 2가 마이너스 2분의 1 x-5의 제곱 플러스 11이다. 그러면은 x-2의 제곱 더하기 2분의 1 x-5의 제곱이 9입니다. 2배 해주시면은 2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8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가 18이다. 그래서 3x제곱 마이너스 18x 그 다음에 더하기 33에서 18을 빼면은 15는 0이다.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는 0. 그래서 x가 1 또는 5에서 만난다. 이게 알파, 이게 베타. 이런 식으로 구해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궁금한 거는 h, 알파 플러스 베타가 궁금한 거니까 h6가 궁금하게 된 거고. 자, h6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요 알파랑 베타 범위에 존재하지 않죠. 즉 무슨 말이냐? h6는 결국엔 g6 이 값이 궁금하게 된 거고, g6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분의 1. 자, 요게 궁금한 거니까 자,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x6니까 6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11 해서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1이니까 2분의 21이다. 이렇게 결론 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구해볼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경우에서는 언제 모순이 생기느냐? 언제 모순이 생기느냐? 자, 이런 경우입니다. Fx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gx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떻게 있느냐? 이렇게 살짝 축이 오른쪽에 있다고 이런 경우였죠. 자, 이 경우에서도 아까랑 똑같이 점 3개, 그 다음에 이렇게 3개 교점에서 만난다 얘기해 볼 수 있겠고, x4, x5, 그 다음에 x6, 그 다음에 x1, x2, 그 다음에 x3 이렇게 있다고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똑같은 방식으로 x4 더하기 x6, x5 해보시면은 얘가 2c 더하기 x5가 될 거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x1 더하기 x3 더하기 x2 해보시면은 자, 얘가 2c 플러스 x2가 될 거예요. 근데 t에서 s를 빼보시면은 x5 마이너스 x2 이렇게 나올 건데요. 지금 봐봐요. x5가 x2보다 더 왼쪽에 있어요. 더 왼쪽에 있는데 얘가 양수 2분의 a가 나올 수가 없겠죠. 왜냐? 얘가 더 작은 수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는 모순이 발생해서 더 이상 문제를 이어나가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되게 복잡한 문제였고요. 2차 함수의 대칭성에 대해서 2차 함수의 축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요거 좌표들 다 표시를 한 다음에, 좌표들 다 표시한 다음에 요 y는 3의 의미까지 제대로 이해하셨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